빰빰빰빰 빰빰빰 빰. 아니, 나 코니 아바타 잃어버렸어, 얘들아. 아니, 내 코니 아바타 좀 같이 찾아줘, 얘들아. 나 코니 아바타가 안 보임. 아니, 내 코니 아바타 어딨냐? 나 호크아이 키우려고. 호크아이한테 주려고 보는데 없는 거임. 에이, 내가 출석을 못 채웠을 리가. 얘들아, 생각을 해봐. 내가 못 채웠을 리가 있어? 그렇네, 그치? 수량 안 누른 거 아니냐고? 에이, 내가 그렇게 바보 멍청일 리가. 진짠가? 안 되는데? 충분하다고 본다고? 에이, 설마. 눈이 남길까? 어떻게 생겼다고? 얼음방? 아, 그러네. 상자 자체가 다르게 생겼네. 이거 까면 어떻게 보임? 아, 이렇게, 이렇게 보인다고? 아, 이렇게, 이렇게 보인다고? 어, 있다! 야, 여기 있는데? 로웬, 엔젤링, 아이스바, 수경. 어? 아니, 근데 내가 분명히 아까 세 시간 동안 찾을 땐 없었단 말이야! 아, 때리지 말아봐. 진짜 없었다니까? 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진짜. 야, 내가 이거 아바타 찾겠다고 아, 아까 캐릭터 이십삼 개 내가 방송 전에 이미 한 바퀴 돌고, 아, 진짜 없었다고! 아니, 진짜 없었는데? 아닌데 갑자기 생겨났네. 이거 사실 강선이 형이 방송 보다가 넣어준 거임, 진짜임. 아니면은, 아니면은 진짜 말이 안 된다. 어떻게 세 시간 동안 모를 수가 있지?
재밌어.
아니, 야, 나 근데 나 방금 겁나 부끄러운 일 있었어. 나 지금 하고 있는 모바일 게임이 생겼거든? 이게 하트가 너무 부족한 거임. 뭐 근데 뭐 초대를 하면은 많이 준대. 그래가지고 내가 아, 이거 그냥 친구 초대 보상 받아야겠다 하고 이제 친구 초대를 보냈어. 일 대일로 보내야 되는데 그룹 토크에서 해가지고. 그래서 헐, 미친, 잘못 눌렀다. 야, 다 꺼져 이랬더니 뭐야? 아니, 미친. 하트 필요한데 잘못 눌렀음. 뭐 하세요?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부끄러웠다고.
그 다음 이건가? 아, 미안해. 빨리 나가지 했더니 저 이동 효과 사만 골 주고 샀어요. 아니, 아니 나가라고! 와, 나 오만 골 때 샀는데 개부럽네. 니네 내 말 듣고 있냐 했더니 이동 효과 멋지던데. 아, 지네들끼리 얘기해! 와, 진짜 멋있다. 전화 사야지. 준예 내 말 아무도 안 들어. 진짜 이거 추방 어떻게 하면 돼. 순망님 내보내고 우리끼리 친목질 하면 되나요? 이 진짜 내 말 아무도 안 들어. 오늘 방종, 방송 늦은 사유는 이겁니다. 난 아무 잘못 없죠. 얘네들이 빨리 나갔으면은 빨리빨리 방송 켰을 건데 얘네들이 빨리 안 나가서 그렇게 된 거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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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벽돌 잡아주셈. 어? 오. 오. <laughs>
그대로 가셨는데.
그럴 수 있지. 어. 아, 나 잠깐만. 나 이거 무서워. 나, 나, 나 술 실드 안 주면 죽어버릴 거야. 나 실드 안 주면 죽어버릴 거야!
아, 이거 납치당하네.
진짜로 죽어버리는걸요?
뒤졌는데요?
아니, 안 죽어요.
오?
오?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티타님!
안 되는 거,
티타님!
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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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트.
티타님!
채팅도 안 치신 거 보면 튕기신 것 같던데?
오케이, 오케이. 아, 좋네요.
왜 저런 건 디트만.
왜 저런 건 항상 디트가.
왜 저런 거 티타님만. 아, 아 미친 웃겨 뒤질 뻔했네. 아니야, 사실 뻘쭘해서 랜선 뽑은 거 아님? 우리 <laughs> 우리 티타님 들어오면 모르는 척 해주자. 어색하잖아. <laughs> 아, 여명님 튕긴 거 봤어요. 아, 잠깐만. 빨리.
어?
어?
아니, 아니.
디트님 튕겼다고 그러시면 어떡해요, 순망님.
제, 아, 그 티타님 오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재밌어.
짠짠. 여기 있다. 뭐야? 안타레스의 악몽. 와, 팔 인 엔드 컨텐츠. 와, 재밌겠다. 기대된다. 에반데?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 던전은 세상에 공개되어선 안 된다. 터뜨려버리자. 그거 참 좋은 생각이야. 오, 그래서 실리안 아빠가 루테란이지? 어? 이거 그거 아니야? 기원섬에 있는 초 아님? 나 이거 아직도 있는데. 이거 기원의 초. 야스요? 야스라니. 야스로 하자고? 야스! 뭐가 생겼는데? 똑같은 거 같은데? 어, 뭐 생겼다. 이 개 같은 거 보라고 지금 여기 다시 오라 한 거임? <laughs> 이 세트, 세토. 아, 씨. 아. 키랏? 키랏?